여러분 안녕하세요. 매너야입니다. 자, 이 모습 보면 뭐가 떠오르신가요?
이제 너무 없어?
음.
안녕하세요, 매니저입니다.
자, 어떤가요?
네.
이름하여 현대판 스파이더맨 <laughs> 가죽보이.
네.
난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스파이, 스파이더맨이 근데 파란 구두를 입었네. 자, 올라서 할까요? 가자. 내 가죽이 보이니, 내 가죽이 보이니, 가죽이 보이니. 자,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이동을 어디로 할까요? 음, 클럽 가고 싶군, 이 시간에. 휴. 이제 이거 필요 없어? 야, 자, 자, 자. 이거 필요 없어? 나는야, 스파이더맨. 넌 맨손맨이야. 일단 거 필요 없어. 맨손맨이야. 자. 응? 또 보이는 뭐, 뭐지? 아니야? 벌써 낮이 돼 버렸군. 밝았어, 날이 밝았어. 어? 저 사람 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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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말을 해, 이 새끼야. <laughs> 말을 해. 멀뚱멀뚱 있지 말고, 이 자식아. 사나이답게, 자식아. <laughs> 어? 말, 알아, 그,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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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해봐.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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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응? 때려봐, 때려봐. 어라? 아, 때려봐. 어, 봐라, 봐라, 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어, 새끼 봐라. 도망가네? 야. 야, 이 새끼야. 야, 야, 이 새끼야. 도망가면 돼? 어, 이 새끼 너도 나 봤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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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야, 뚱보 새끼. 야, 뚱보 새끼. 야, 뚱보. 나 봤지? 나 봤지? 나 봤지? 나 봤지? 이거는 먹어라. 먹어라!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라. 아마! 이거나 먹어라. 안녕. 헤헤, 넘어가자. 모르겠지? 난 고요한 암살자. 여러분, 아무도 없지? 나 오줌 매려워서. 노장 망녀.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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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은행이 어딘지 모르겠다. 어디로 갈까? 아니, 여기 말고. 나 은행 맵을 봤어, 맵. 음흠. 경찰 있고. 이거 뭐지? 탈출구는 없다? 음. 저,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 거기? 야, 야. 야, 야, 자식아, 야, 자식아. 야, 야. 이대로 안 되겠어. 내 모습에서 변신해야겠어.
다시?
자, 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대로는 안 되겠어요.
뭐, 어떻게 할까?
지긋지긋해.
나 어떻게 할까?
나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겠어.
어. 아, 보여줄게.
어스타, 어스타, 어스타 말고 붉은 갑옷! 변신! 변신. 어때? 어떠냐고? 내, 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멋있는 거지. 이건들은 모른다. 이게 얼마짜리인지 알아?
여기 봐봐.
이게 얼마짜리인지 아니고.
뭐?
봤냐?
여기 나, 나간대.
그럼
나 이거 안 나간대? 봐봐.
기다려봐! 쫓아낼 거자!
이거 어떻게 나와, 이게?
아우. <laughs> 힘, 힘없이 가다니.
이게 치기, 치기만 되는데? 어떻게 나,
쫓아간다! 야! Speed up! Speed up! Speed up! Speed up!
어, 저, 어, 저거, 아, 저거, 저 표시.
어.
아, 저 표시가 있어야 돼?
모르겠어. 있어야 된가 봐. 어이, 아가씨. 이걸 보고도 그냥 지나친다면 넌 여자도 아니야? 아니야. 야, 넌 여자도 아니야? 어. 뭔데, 이 자식아. 넌 뭔데?
특수, 특수기보다 그 사이가.
날 찌른다면 공공의 적이 될 뿐밖에 안 돼.
세경보다! 세경부! <laughs>
세경군가? 그냥 죽어! 난 지긋지긋해. 이제 영웅, 영웅 노릇은 못하겠어.
여우 노래?
영웅, 히어로. 날 잡아갈 수 있다면 잡아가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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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경찰대.
인간들은 날 못 이겨. 난 히어로니까. 쫓아와라. 쫓아오라면 쫓아와라.
차, 내리면은 <laughs> 도망가기.
쫓아와라. 쫓아와라. 쫓아와라.
아, 내리, 내가, 경찰, 경찰에서 내려.
난 유유히 가겠어.
<laughs> 그때 뛰어.
알았어. 나 유유히 가, 나 유유히. 유유히. 난 뒤돌아보겠다. 난 핸디캡을 나한테 주겠어. 멈춰봐. 유이, 유이. 히히. 가보시죠, 자식아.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끄떡없다고, 이거. 뭐, 근데 넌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든다고! 마음에 안 들어. 너도 마음에 안 들어. <laughs> 하하하하하.
어른?
너도 마음에 안, 어, 어머. 나 죽어가는 거야? 나 쫓아가면 쫓아봐라. 저 스피드다. 저 스피드. 저 스피드! 우사인 볼트보다 더 빠르다. 쫓아봐라. 쫓아봐라. 쫓아오려면 쫓아와봐라.
걸어줘야 돼. 범위 안에서 멀어져야 돼.
쫓아와봐라. 이야.
얘 달리기, 아, 멈춰선다.
아. 이거는 뭐라! 야!
예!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어머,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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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알라!
내 정체가 밝히기 싫어. 내, 내 정체가 밝히기 싫다.
난 일단 회복력이 더 빠르지. 야! 야! 쫓아오지 마! 야, 이 개냐? 어떻게, 이거 안 되냐?
대포, 대포.
야, 날려, 날릴 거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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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죽여버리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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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 타는 것 같다.
아니야. 타지 않을 거다. 대신에 폭발해버려라. 봤냐? 너도 폭발해줘라. <laughs> 나를 공격한 죄. 하지마. 너 누구냐? 너 누구냐? 너 누구냐? 안 되겠군. 안 되겠어. 용서하지 못하겠어. 오스터라이트로 변신하겠어. 가자! 더 빠르다! 이게 더 빠르다! 이게 더 빠르다, 자식아! 이게 더 빠르다! 보이냐? 주체할 수 없는 내 스피드를! 나의 주체할 수 없는 스피드를!
아, 아까보다 더 빠른 거 아니야?
어, 더 빠르. 더 빠른 것 같아. 주체할 수 없는 나의 스피드를! 주체할 수 없는
터있어. 어, 뭐가 지나갔지?
저번에
<laughs>
오.
아, 바꿔봐봐. 어?
몰라.
아까 바꿔봐. 한번 바꿔봐봐. 이게 더 빠른 게. 어?
싫어.
맞아. 내가 나
싫어. 이미 더 빠른. 봐봐. 차를 따라 봤냐? 다, 봐봐. 달리는 차보다 더 빠른다. 가자!
저 어려워.
아, 주체할 수 없다. 하지만 따, 따라가겠다. 차가 안 보여.
없어진 거 아니야?
기다려야겠다. 차랑 대기하기로 했어. 하지만 여긴 아무도 안 오는 길인데. 안 오네? 우주 가봅시다. 이게 미래의 우리의 모습이지. 미래의 로봇. 야!
안 되겠어. 뭐가 차가 있든지 비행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똑같아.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좋았어, 빼다. 구매 처리해야겠어. 배달해줘. 비행기를 사야겠어. 좋았어. 어디 있을까? 저기 있군. 가자. 비행기, 나의 비행기.
음.
왔어, 왔어, 왔어. 어허, 드디어.
우와, 짱이다.
이게 내 비행기인가? 보았느냐? 보았느냐?
뭔데?
나의 비행기다.
그것도 괜찮다.
따보자. 보았느냐? 가자.
Ronnie Q here, sending out delicious vibes from the K W A T studio. If you follow my blog, you know that I am all about, like, weird metaphysical news items.
후.
This doesn't only happen in the physical realm, it happens in the realm beyond the veil.
예!
Anyway, last night I'm perusing my favorite Ghost Hunters blog, and I read that studies done in Eastern Europe found vegans are less likely to have their
난 복장인 거야.
속도 높이겠다.
spirit bound to Earth after they die than meat eaters, or as I like to call them, murder munchers. So, people, if you're not into haunting your loved ones for all time, you'll cut the steak out of your diet.
잡아라.
Come on, darling, we got some more deep fried corn to eat. I got it out in the S U V.
예!
슝. 아니다.
Are you sick of the farcical butter you silly it's called life in America?
자, 가볼까? 가볼까?
There is an answer. The French baguette.
가볼까?
Piece of in Las Vegas. At Le Fresh Baguette, the croissants are always fresh. The coffee is always pressed. And our slot machine surrenders their payout quick as our troops in the Battle of the banquet.
가볼까? 가볼까? 가.
Come for the creme brulee. Stay for the Limited escargot. So, what are you waiting for? Drag your derriere to Le Fresh Baguette.
태양을 향해 가볼까? 여보, 여보.
어?
For you.
무슨 세, 세경을 향해서 엑스맨이다.
또 멋있지?
야, 그거 나왔으면 했어. 여기에 추가 아이템.
엑스맨.
엑스맨.
어.
<laughs>
울버린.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추가해가지고 하면 더, 더, 더 재밌을 것 같아.
보이냐?
그리고 나루토 같이.
멋있지 않느냐?
근데 이거 화질 좀 괜찮은 것 같아.
음, 괜찮아. 보이느냐?
보,
하지만 다가설 수 없는 태양.
보입니다.
오바. 지금 석양을 향해 가고 있다. 오바.
Just want to buy B M Ws and pop out squealers. Let's talk to one of the protesters now. What's your name? Hey, Ronnie, I'm Sandy, and I'm your hugest fan ever.
한 바퀴 돌아보겠다. 오바. 한 바퀴 돌아보겠다. 오바. 멋있네, 오바. 하강하겠다. 활주로, 활주로 맞, 맞춰달라. 활주로를 맞춰달라. 이상무, 이상무. 우와하, 우와하, 우와하. 스피드를 즐기는 사람이죠. 우후, 와, 와, 우와, 우후, 와, 오, 아마 폭발이다. 다쳤습니다. 다쳤어.
응?
사고, 사고 처리.
어? 그 뭐지? 그, 뭐 그런 거 뭐 있어? 뭐? 스파이더맨 뭐 그런 거.
그런 거 없어.
그거 쳤잖아.